자, 여러분들 삼 번 문제 봅시다. 자, 곡선 y는 이 탄젠트 삼 엑스와 자, 직선 x는 t가 만나는 점을 p라고 한대. 그죠? 그럴 때 이제 limit t가 영에 가까이 갈 때 t분의 오피의 요, 요거의 극한의 값을 구해봐라 그랬어요. 음, 그럼 여러분들 뭘 알아야 되겠습니까? 일단 요 선분 오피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지? 이 선분 오피의 길이를 t에 관한 식으로 어떻게 만들어내야 됩니다. 그죠? 오케이. 이제 해봅시다, 여러분들. 일단 요거 탄젠트니까 여러분들 탄젠트의, 탄젠트의 이제 점근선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탄젠트의 점근선은 뭐죠? 요 각 삼 엑스가 이분의 파이하고 같다라고 놨을 때, 그죠? 어, 그때가 그, 그 선이 점근선이니까, 자, 삼 엑스가 이 파이, 이분의 파이하고 같다, 이렇게 놓읍시다. 그럼 x는 뭡니까? 육분의 파이. 아, 그러니까 x는 육분의 파이. 요 직선이죠? 그지? 어, 요 직선이 바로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t를 영보다 크고 육분의 파이보다 작다라고 했구나. 제한, 제한을 뒀구나. 그지? 어, 점근선이 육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뭐 그런 눈치도 챌 수 있는 거죠. 그럼 탄젠트는 어떻게 됩니까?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. 그지? 근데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만 생각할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x는 t라는 건 요 사이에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, 요게 x는 어째? t라는 직선이죠. 그럼 요 만나는 점을 뭐라 그랬습니까? p라겠죠. 그러면 점 p를, 그지? 놓을, 놓을 줄 알아야 돼. 점 p를 어떻게 놓으면 돼? t, 얼마야? 그지? t, 얼마야? 이 탄젠트 삼 티 이렇게 이렇게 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. 일단. 그죠? 어, 이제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이제 요, 요 오피, 요 선분 오피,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이제 두 점 사이 거리. 그지? 두 점 사이 거리. 루트 이거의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만 하면 되겠네. 그럼 t제곱 플러스 이 탄젠트 삼 티 전체의 제곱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이거 제곱하면 얼마야? 사 탄젠트 제곱 삼 티 이렇게 되겠네요. 맞습니까? 따라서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요거니까, 그치? 요 오피 자리에다가 요 놈을 그대로 대입을 합시다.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했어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, 어, 요 t도 어째 이제 루트를 씌워주기 위해서 이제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t 제곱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지. 그쵸? 오케이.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 이제 하트로 분리. 그럼 이렇게 하나 쓰니까 얼마? 일이죠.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쓰면 요렇게 되는 거지. 그죠? 어, 그러면서 이제 요것도 눈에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, 요 곱하기 사. 요 사는 앞으로 이렇게 빼서 곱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? 전체 탄젠트의 제곱이니까 전체의 제곱 이렇게 써주시고, 여가 몇 t야? 삼 티지, 삼 티. 그러면은 이 분모도 뭘로 바꿔줘? 삼 티로 바꿔줘. 그죠? 어, 삼 티로 바꿔주고, 어, 삼의 제곱, 구가 더 들어가 있는 꼴이니까 여기다 구를 이렇게 곱해줘 버리면 원래 요거하고 똑같은 식이 되는 거죠. 요렇게, 요렇게 모양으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, 여러분들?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어, 전체 제곱으로 만들어. 일단 전체 제곱으로. 그 다음에 여기가 삼 티니까 분모도 삼 티로 무조건 써. 여기를 맞춰주기 위해서. 그지? 어, 그 다음에 여기다 얼마만 더 곱해줘? 더 들어가 있는 것만. 그지? 구만 곱해주면 똑같겠다 이거야. 됐지? 그럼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이거의 극한이 얼마입니까, 여러분들? 그지? 일이죠, 일.
됐습니까? 그래서 이 전체 값은 일 더하기 사 곱하기 이게 일이니까 일 곱하기 구 이렇게. 됐지? 그래서 이거 다 곱하니까 얼마? 사, 구 삼십육에다가 일 더하니까 루트 삼십칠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몇 번? 어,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 됐죠?